자, 보세요. 정면을 볼게. 이게 같죠? 이게 같지? 이 포지션을 그대로 내릴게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 이게 낮죠? 이게 임팩트 포지션이잖아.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고 상위 일 퍼센트 빵! 이렇게 치는 거지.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놓으면 여기서 다 이렇게 될 거야. 이런, 이런 유연성이 안 되니까. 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 시리즈 하기 올리기 전에 저는 뭘 올렸냐면 상위 일 퍼센트의 체조 동작을 알려줬지. <laughs> 여러분 보세요. 이거 알려줬잖아. 이거 유연성 먼저 기르는 거. 여기서. 자, 옆에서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안 될걸? 이렇게 놓아요. 자, 얘로 이렇게 들어. 이렇게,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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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 그리고 팔꿈치 안쪽으로 넣어. 이렇게. 봐봐. 안쪽으로 넣었죠. 그러면 자, 보세요. 어깨 보세요. 이렇게 잡아. 근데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요. 자, 이렇게 놓으면, 자, 보세요. 이게 똑바로 왔지. 이게, 이게 봐봐. 이게 똑바로 왔죠. 똑바로 왔지. 그럼 여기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이게, 이 느낌이잖아. 이렇게, 이 느낌. 그래서 여기서 이걸 쫙 놓으면 어떻게 돼요? 어깨 안 나가지. 어깨. 그래 놓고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제가 내일 모레, 나 저도 내일 모레 지금 사십 대 중반입니다. 전 되잖아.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저는 이걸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근데 이런 동작이 안 되면, 이런 유연성이 없으면 이런 게 안 된다니까. 그래서 저는 그 상위 일 퍼센트 시리즈 먼저 올려드리기 전에 이런 상위 일 퍼센트의 체조 동작, 이런 동작 알려줬잖아. 알려주고 그대로 올라가고. 요 정도 되면 여러분 진짜로 엄청 좋아지는 거라니까. 봐봐, 여기서 놓고. 약간 안 들어오잖아요, 여기까지. 근데 저 어깨 안 덮었죠. 근데 이거 하면 거의 다 막 이렇게 돼요. <laughs> 막 이렇게 힘들어서. 여기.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서 피고 이렇게 해서 가는 거지. 여기서 보면, 옆에서 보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고 상위 일 퍼센트 빵! 이렇게 치는 거지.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놓으면 여기서 다 이렇게 될 거야. 이런, 이런 유연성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유연성이 먼저 돼야 내가 어느 정도 내가 끌고 들어와도 어느 정도 내가 이걸 유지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유연성이 안 되는데 그걸 한다? 아닌 거지. 제가 여기서도 비유를 했을 때 태권도 발차기를 멋있게 하고 싶어. 근데 내가 다리가 먼저 찢어져야 되는데 다리도 안 찢어지고 난 요만큼뿐이 안 찢어져. 근데 어거지로 올리려고 그러면 거기서 이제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엄청 잘못되는 거지. 예. 저 엄청 유연해요. <laughs> 나름. 난 엄청 했거든, 여기서. 저는 이렇게. 보세요. 그러면 헤드 페이스 어떻게 돼 있어요? 자, 헤드 페이스 완전히 스퀘어로 돼 있죠. 이 포지션이에요. 이 포지션을 그대로 내리면 어떻게 돼? 자, 보세요. 정면을 볼게. 이게 같죠? 이게 같지? 이 포지션을 그대로 내릴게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 이게 낮죠? 이게 임팩트 포지션이잖아. 여기서.
이게. 예. 그러니까 이런 동작이 먼저 돼야 된다는 거지. 근데 프로들이나 아니면 저희 같은 사람은 그 수없이 많은 동작과 수없이 많은 훈련을 통해서 배우지 않아도 했던 거지, 이거를. 시간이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우리는 배우지 않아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에 걸쳐서 이거를 내, 내 몸에 그냥 입력을 시킨 거지. 하루 종일 볼을 쳤으니까. 하루에 막 이천 개씩 치고 막 이랬는데 뭘. 근데 이런 거가 안 되면 어떡하냐. 그러면 뭐 안 되면 그냥 조금씩 이렇게 해서 그냥 푹푹 풀으면서 치는 거지. 안 되는. 그러니까 융통성을 가지면서 이런 동작은 내가 꾸준하게 몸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골프가 어려운 게 뭐냐면 다리가 찢었다고 해도 그걸 계속 내가 하루에 요가 하시는 분들도 매일 찢잖아. 매일 찢고 막 매일 스트레칭 하잖아. 근데 육 개월만 안 해봐. 그럼 몸이 굳잖아. 그러니까 예전 육 개월에 대한 건 안 나온 거지. 근데 대부분 육 개월 전에 나는 삼백 미터 쳤는데 왜 안 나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그걸 매일 안 했는데. 그러니까 골프가 어려운 거죠. 매일매일 골프를 치는 뭐 로리맥길로이 타이거우즈도 뒷땅 치고 슬라이스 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뭐 그런 거지 뭘. 안 그렇습니까? 못 칠 수도 있는 거고 잘 칠 수도 있는 거지. 저 라운드.